이사님!
뭐야? 아.
누가 보면 엄청난 줄 알겠다.
제발. 이거 놔둘게.
저거라도 해.
해피 포인트 전혀 해피하지 않은데?
원영아 좀 무서워. 목줄에 힘 핏줄 섰다.
너무 해피해요. 세상에 이렇게 웃음 포인트를 주시니.
아, 나 민트 초코. 다음 골라. 고르게 해줄게, 다음 거.
아 진짜 와 세상에 너무 좋아.
어. 마지막.
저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.
진짜 사라지고 싶나 보다.
아니야, 가져갈 거예요. 네. 한 십오 분?
십오 분?
뭐가 있나?
아니야, 그래도 받는 거 받을 수 있게 해줄게.
아, 진짜요?
어.
감동이다.
아이고.
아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와, 좋겠다. 베스킨라빈스. 와.
아 진짜 너무 좋다. 어떡하지?
하게 해줄게.
제가 먹는
와.
<laughs> 너무 심한 거 아니야?
다시.
이렇게 하면 되죠, 이렇게 하면 되죠.
안 돼.
그 기댈 라인이 안 돼.
되죠, 되죠. 이렇게 하면 되죠, 되죠.
오.
한두 번 먹어보니까
잘 먹을게요.
아, 네.
잘 먹겠습니다. 네, 큰일 났네. 뭘 드십니까?
메뉴 고르고 카드 깡하죠.
이거 카드깡 어떻게 해? 자동기계인데?
어? 아, 그거 계산할 수 있어요. 아니요, 뭐 가위바위보로 돼.
아, 얘 약간 불...
아, 그냥, 그냥 네이버로 할까요? 아, 가위바위보 할까요?
어제 걸렸던 거라 다시 건다.
아, 아 카드로 해요.
응.
카드로 해요. 메뉴는?
난 아.
아메리카노 세 잔? 아이스 아메리카노 세 잔 주시고요.
제발.
어, 뭐야, 여기 춘천 감자빵을 파네요?
하나만 골라주세요.
카드깡.
제발.
어? 춘천 감자탕을 판다고요?
제발.
감자빵, 감자빵.
나이스! 누구야? 누구야? 아, 나 아니다.
전 아니에요.
<laughs>
주문하세요.
아, 계산하셔도 됩니다. 하나 드시겠어요? 사드릴까요? <laughs> 결제해주세요. 아, 제가 원래 살라고 했어요.
아, 아, 걸리고?
너무 감사해가지고. 맞습니다, 맞습니다.
아.
아, 네. 감사합니다.
사고 안 나게 해주세요. 우와, 원영이 찾았다! 우와, 원영이 찾았어!
매트라도 불러드려요.